자, 이번에 소개하는 커플닷넷 서비스 성격 매칭으로 이 원하는 성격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플닷넷에 가입할 때 저희가 이제 성격 검사라는 걸 합니다. 이 성격 검사를 바탕으로 성격 매칭이 진행이 되는데요. 본인이 이제 가입을 할 때 내 성격을 그러니까 작성하게 되고, 그리고 원하는 선호 성격의 문항을 또 체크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나의 성격 그리고 선호 성격이 이렇게 추천이 돼서 나중에 이제 매칭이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네, 항상 이성상 물어볼 때마다 성격 이야기는 빠짐없이 항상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생활력 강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이제 18가지 성격을 도출하는데, 이 생활력이 강하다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자율성에 해당이 되겠죠. 이런 성격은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지고 어려운 일을 잘 극복하는 편이고요. 스스로 이제 문제 해결을 잘하고 또 결단력이 있고 이런 특징이 있는데, 선호하는 성격의 이런 문항을 이제 체크를 하게 되면 이분은 이제 생활력 강하고 자율성이 있는 배우자를 찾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그렇게 판단이 돼서 이런 성격의 분이 매칭이 되게 됩니다.
네, 진짜 성격은 직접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뭔가 다양한 상황에서 많은 경험을 함께 해봐야 표출이 되는 건데, 이렇게 성격 매칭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성격의 이성이 매칭이 되는 거기도 하고요. 저는 한편으로 나를 돌아보는 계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성격 매칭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내가 원하는 성격의 이성이 매칭이 되는 거잖아요. 또 그러면 반대로 상대도 이러이러한 성격을 원한다 하는 사람이 나라는 거잖아요.
네.
역시나. 그러면 이렇게 또 성격적으로 일단 서로 원하는 성격의 분이 매칭이 되는데, 그럼 이 안에서 무조건 성격이 맞으니까 만나야 되나? 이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 이성이 추천이 되면 그 안에서 또 내가 사진하고 프로필, 또 자세한 본인 소개글 이런 걸 보고 만남 신청을 또 하거나 받거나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성격 매칭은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성격은 밑바탕에 깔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매칭을 하게 되면 성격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쵸.
성격은 매니저도 잘 모르는 <laughs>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프로필만 보고 만난다고 하면 이제 성격 매칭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성격이 기본이 되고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어떤 그 상대의 어떤 조건들을 보고 만남 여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제 세분화된 어떤 매칭의 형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성 소개받을 때 특히나 막 나 이러이러한 성격이 좋아 라는 식으로 하나하나 막 다 이야기하면 진짜 까탈스럽네. 아, 소개 못 시켜주겠네.
<laughs> 네.
이런 생각이 막 잘 들잖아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막 자세하게 이야기를 안 해줘도 되고, 또 소개하는 사람 성격을 또 그렇게까지 자세하게 또 알기도 어렵잖아요. 막상 소개를 해주면서도.
네.
그런데 이렇게 커플닷넷에서 성격 검사까지 하게 되면은 진짜 뭔가 선호 성격의 이성이 매칭이 되니까 조화로운 만남 자체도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회원 중에 얼마 전에 한 분, 작년에 결혼하신 분이 계신데요.
네.
이분들이 사실 그 원하는 조건이 그렇게 잘 맞는 분들은 아니었는데 이제 매니저가 이제 소개를 했어요.
네.
근데 처음부터 너무 교제가 빨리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이분들에게 이제 뭐 상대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냐 이런 부분을 이제 물어봤더니 성격을 얘기를 했는데 두 분 다 성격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좀 뭔가 이렇게 막 잘 흥분하지 않는 스타일들 있잖아요.
<gasps> 네.
뭐 감정의 기복이 심하지 않은 이런 스타일이고 또 그렇다고 막 남의 일에 되게 관심 있고 또 이런 스타일은 또 아니야. 약간은 이제 좀 자기중심적인 <laughs> 경향도 있는데 오히려 그래서 뭐 상대방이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하더라도 거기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하지 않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그렇다 보니까 이분들이 싸우거나 할 일들이 별로 없었대요. 뭐 상대가 좀 기분 나쁘게 해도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막 질책을 하기보다는 그냥 뭐 너도 그럴 수 있고 뭐 나도 그럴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떤 그런 성격들이 좀 잘 맞다 보니까 처음에 무난하게 이렇게 교제가 시작이 됐는데 이분들이 또 교제를 하다 보니까 가치관도 맞는 거예요.
<gasps> 뭐요?
어떤 가치관인 줄 알아요? 우리 그 항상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딩크. 그러니까 이분들이 또 성격이 약간 이게 독립적이고 이런 성향들이 있다 보니까 서로 취미 활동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 어떤 여가 생활하는 거 이런 걸 또 좋아하는 분들이었는데 그런 어떤 취미 활동이 잘 맞고 그러면서 결혼해서 뭔가 자녀를 키우면서 막 이런 거보다는 그냥 또 내 인생을 좀 즐기면서 사는 이런 부분들의 또 관심사가 재밌는 거는 신혼생활을 한참 하던 중에 아이가 생겼어요.
아. 오. 네.
두 분 다 딩크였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딩크였는데 아이가 생겼으면 뭔가 좀 실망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또 여기서도 또 이분들의 성격이 나타나는 게 이것도 우리 둘이 성격이 좀 잘 맞았으니까 이제 자녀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 맞춰서 잘 키울 수 있어. 이런 또 긍정적인 사고로 지금 굉장히 또 결혼 생활을 잘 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떤 이제 결혼정보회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조건이라는 걸 안 보고 소개할 수는 없는데 뭐 물론 두 분도 막 전혀 안 맞는 조건을 소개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뭐 100% 내가 원하는 항상 이상형이라는 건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딱 맞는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성격이 잘 맞는 분들은 만나면 금방 또 교제하고 결혼하는 어떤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성격 매칭 저희가 이제 계속 소개를 하고 있는데 뭐 저희가 미리 맞춰서 하기는 어렵지만 어떻게 보면 이 시스템으로 성격까지 맞는 분들을 추천해 드리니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진짜 다른 부분보다도 성격이 제일 먼저 잘 맞아야 결혼 생활도 훨씬 더 행복하게 잘할 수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네, 선우 커플닷넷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이 서비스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커플닷넷의 대표적인 5가지 매칭 서비스를 계속 소개하고 있는데요. 다섯 번째는 가치관 매칭입니다.
네, 34년간 저희가 이제 교제 결혼 커플이 4만 7천여 쌍이 되잖아요. 매칭 건수만 430만 건이 된다고 합니다. 이 매칭들을 분석을 해서 어떤 분들이 결혼 생활, 이런 분들이 어떤 만남을 선택할 때 결혼 생활에서 어떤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생각하는 가치관 8가지를 도출해서 저희가 이제 가치관 매칭에 반영을 합니다.
네, 8가지 가치관 한 가지씩 알아보고 있는데요. 8가지 가치관 또 어떤 것들인지 한번 더 다시 설명해 주시죠.
네, 이미 소개해드린 딩크, 부부관계 없는 친구 같은 배우자, 그리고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어하는 배우자, 그리고 속궁합이 맞는 내조하는 남자, 전업주부, 프리스타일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오늘 소개할 가치관은 내조하는 남자, 그리고 가정 경제를 책임지는 여자를 원하는 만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 네, 시대에 맞게 변하는 가치관을 반영한 만남인데요. 이 과거에는 남자는 밖에서 일하고 돈을 벌어야 한다라는 생각이 일반적이었는데 지금 젊은 세대는 생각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소수라서 주변에서 만남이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회원들 중에도 이런 사례가 있는지 궁금해요.
물론 많지는 않지만 우리 항상 이제 요즘에 소개하다 보면 요리 좋아하는 남자들 정말 많이 늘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 불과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이런 경우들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 이제 남성들이 요리하고 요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집안 살림도 같이 뭔가 이렇게 관심을 갖고 취미로 즐기는 이런 분들이 사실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물론 이제 결혼정보회사의 특성이 있다 보니까 남성분이 현재 직업이 없이 집에서 살림을 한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기는 하죠. 근데 이제 회원들하고 소통을 하다 보면 남성분들 중에서 요즘에는 여성들도 사회생활을 남성 못지않게 잘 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결혼하면 당연히 출산이나 어떤 육아의 어떤 상황들이 놓여지게 될 거고, 예전 같으면 당연히 여성이 출산하고 육아까지 전담을 한다라는 생각들 했지만 요즘에 저희가 TV에서도 많이 접하다 보면 남성들이 육아를 하시는 경우들이 꽤 많고, 실제로 육아휴직을 남성이 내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네.
그런 경우는 되게 쉽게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